핵심만 전달하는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소상공인 오 차 재난지원금인 희망회복자금을 팔월 셋째 주부터 지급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강성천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은 소상공인 지원금이 포함된 올해 이 차 추경안이 칠월달 안에 국회에서 확정이 되면 팔월 셋째 주부터 희망회복자금을 지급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일단 팔월 첫째 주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둘째 주에 지급에 관련된 웹페이지 등을 구축을 하고 시스템을 만든 다음에 셋째 주부터 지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팔월 셋째 주에 지급되는 대상은 일단 버팀목 자금 플러스에 포함된 집합금지, 영업제한, 경영위기 업종의 소상공인들에게 일 차적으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이 차 지급은 그 이후가 될 것 같고요. 또한 소상공인 손실보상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현재 손실보상 개정안이 시월 팔일부터 시행이 되는데 이때 손실보상액 산정 기준과 방식을 심의한 뒤 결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결론은 이제 소상공인 손실보상, 즉 자영업자 손실보상은 시월부터 이루어지게 되며 칠월부터 구월에 발생한 손실분은 시월 말부터 손실보상금으로 지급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부 일정에 따라 내용이 조금 바뀔 수 있지만 일단 큰 틀에서는 오 차 재난지원금 희망회복자금이 팔월 셋째 주에 지급이 될 예정이고 자영업자 손실보상은 시월부터 시행되어 시월 말에 지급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핵심만 전달하는 트렌드 라디오였습니다.